벌금 하죠.
벌써 그 벌금이야?
지각비. 안돼, 지각비 만들긴 해야 돼. 우리 진짜 만약에 언제 모이자 했는데 지각하는 사람들 무조건 벌금 내야 돼 이거.
인정한다, 뭐라고? 인정한다.
이렇게 지금 2분 늦었으니까 오늘은 200만 원으로 봐줄게.
뭔 지각이요?
30분까지 모이래며.
멋지
맞긴 한데.
뭐 말해봐. 변명해봐.
변명해보라고?
어.
그래 말해봐.
뚜띠가 안 왔잖아.
왔는데?
뭐야?
미쳤다.
뚜띠 언제 있었어? 뭐야?
나 30, 나 지금까지 오는지 몰랐네.
그 재현이 형, hi.
좋아 좋아
우와.
오케이, 갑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와, 화이팅!
야, 퍼스트 클리어
퍼클 도전 가능이라고
개멋있어. 개멋있어, 개멋있어.
퍼클 도전 가능.
근데 죽이네.
아, 잠깐만, 있었다고?
퍼클 도전 가능 뭐냐고? 오. 봐도 출혈 걸게 생겼다.
딱 봐도 정화.
어? 생각해보자.
악마야.
악마.
4번.
나이스.
야, 이거 피 떨어지는 거 있는데 뭐야 이거? 때려줘. 부숴봐.
패턴 다 피하면서 해야 돼.
야, 나 이상 유기체라는 디버프 계속 얻고 있어.
나도 유기체 있고.
뱀감.
기믹. 가운데. 조심.
1회
1회
데미지 안 들어가.
피해.
어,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파괴돼, 파괴돼, 파괴돼.
다 부숴봐.
야,
파괴 폭탄이.
뭐야, 나 끌렸네.
나 끌렸다.
일단 파폭인 듯?
파괴를 해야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끌어가는 거 조심. 노란색으로 끌어가는 거 조심.
저걸 다 깨고 무력을 해야 되네.
다 깨고 무력을 하는 느낌인가 본데.
깨고 무력?
파폭 들어야겠다, 파폭.
이거 1회 2호 하자.
아, 이걸 못하면 이렇게 전멸기?
파폭의 촉수 맞는 거야? 파폭이?
그리고 그 유기체라는 것도 다 죽여야 되네. 그 바닥에 계속 이상한 똥 같은 거 깔리거든.
어, 맞아.
그게 뭔가 버프를 주.
확인. 파폭고 비파폭. 네, 빨려 들어가는 거 조심해요.
1회
파괴하고 나서.
1회 2호 확인. 끌려가는 거 조심. 줄 동선 항상 생각하고.
어? 이게 왜 깔리지?
어, 그 바로 끌려가는데?
막 깔리네 그냥.
노란색으로 표시되면 그냥 바로
이거 진짜 그거 고프리를 자리에 파폭 던지면 될 듯?
그 위에 세 개, 위에 세 개.
아 이게 터트릴 때 끌려가네.
무력.
아, 터트릴 때 없어지네.
맞아.
터트릴 때 끌려가는 거야.
아, 터트리는 거.
무력.
아.
아, 빨리 없애가지고 그거 된 거네. 오케이.
무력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할만한.
해봐 일단 해봐.
무력할게. 내가 터뜨린다.
터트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씩 써봐도 될 듯?
잡혔어.
빨리
9시.
확인.
나 잡혔다.
기다려봐. 잡혔다.
찐무나 무력 같은 거 최대한 넣어줘.
나 잡혔어. 야 이거 잡기야 계속 피해. 뭔가 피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기야.
마지막 카운터.
야, 흡착이라는 게 머리에 뭔가 뜨는 거 같은데?
머리가
히든 무력이나 파괴 이런 게
아,
여기서 딱 쳐야 되나 보다.
마지막에 카운터가 있네. 마지막에 카운터가 있네. 잡기 저 타이밍 구간에 120줄에 안 잡히면서 마지막에 카운터 치는 건가 본데?
그러니까 안 잡히고 카운터 쳐야 되는 발탄 잡기네.
발탄 잡기 느낌스?
발탄 잡기 상위호환.
흥미로운 재료를 로맨틱하게 만들어준다는데.
바운이 뭐 해주는데?
그러니까 바운이 뭘 해주는지 어떻게 알지?
방금 메시지 뭐라고 떴는지 체크된 사람 있나? 본 사람 있나?
뭐 만들어준대 그 유기체 먹은 거를. 잠깐만 이거 나 기믹 알겠다.
오케이.
유기체 같은 거 먹고 바훈을 불러야 되는 거 같아.
그렇습니다. 킬리네사가 후드려 맞다가 유기체라는 질척이를 떨어뜨리는데요. 그걸 일정 이상 먹고 바운투르 에스더를 쓰면 정제된 유기체라는 버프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격력과 무력화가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아 그래 보자 한번 다음에.
바훈 확인.
그래야
다음에 한번 그래 보자.
바훈 받아.
받고.
됐어. 정제된 유기체.
잠깐만,
정제된 유기체.
100% 증가한대. 무력화 40.
공격력 100%? 오케이.
찍고 100줄 기믹이야.
바운?
일단 바운 써봐.
바운?
바운 확인. 뭐야?
이거 완전 다른
이거 랜덤 장판 생긴다. 사람한테. 조심.
뭐야?
히든에스던가?
이거 그거다.
이거 그거다. 바다.
히든에스더인가 보다 이거.
공격은 안 써지고.
히든에스던가 본데 이거?
별로 이게 많이 사라졌어.
뭐 떠 있는 거 뭐야?
이거 때려.
때려진다.
파괴라고.
오케이.
하나 빨렸어. 하나 빨렸고.
하나 더 아래쪽에 하나 더 있어.
계속 나와. 빨간색.
빨렸다 이거.
일단 빨간색 계속 걸려. 그래. 아 이런 식으로.
풀어줄게.
오 다 못 부수면 죽나 보다.
잠깐만.
잠깐 근데 바운이 히든이었나?
바운
히든이었어. 장판이 아예 안 나오고.
아, 야, 저게 촉수를 부수면 사람이 한 명씩 끌려가는 형식이야. 그러니까 끌려가야 된대.
그렇습니다. 웨이가 뭐라고 중얼거릴 때 바운을 쓰면 킬리네사가 바운의 뿅망치를 맞고 위로 뜨게 되는데요. 이때 킬리네사는 촉수를 첩첩 날리게 되고 그걸 파괴하면 노란색 장판이 뜨면서 그 안에 있으면 안아줘요 품으로 끌고 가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들도 안아줘요를 해서 품에 있어야 마지막 파일 드라이버 전멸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이 파티가 여기야. 이 파티가 핑 치는 곳.
들어가 가서 파괴.
여기 돼.
들어가야
하고 던지.
됐어.
나이스.
일보리 타이밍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한 다음에.
나이스.
내가 암수.
나
나만
기믹.
기믹 50.
기믹이야. 50줄.
54줄.
디버프 나오는 거 봐봐.
55줄 기믹.
똑같은 거. 아까랑 똑같은 거.
같은 기믹인데.
좀 달라, 좀 달라.
일단 피해봐.
파괴야, 파괴야, 파괴야.
오염이라는 게 떴고.
핵 같은 게 있는데?
야, 파괴가 안 되는 안 가.
핵 같은 거 좀 건드려봐.
이게 모양 다른 게 있어. 자세히 보면.
어, 맞아, 있어.
모양이 다른 게 있어.
모양 다른 거를 좀
동그란 게 있어.
그 핵이라는 거 있잖아요, 훈이님이. 중간에 터지잖아요. 그 잡히면 그 핵에 잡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잠깐만.
그냥 이거 냅두고 웨이 박자. 그냥 냅두고
웨이 박아.
근데 이거 하나 터진다. 이거 하나 터져.
했어, 했어. 웨이 했어, 웨이 했어.
야, 근데 이거 버프 있다, 버프 있다. 어. 버프 있다.
나 잡혔어, 잡혔어.
아, 일단 지금 딜 안 들어가, 딜 안 들어가, 우리 딜 안 들어가.
나이스.
뭐야?
아, 이거 얘 2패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소신 한번 보자.
방폭파인데?
응?
어?
어?
아, 뭐야?
아, 뭐야?
호빵이다, 호빵.
검정색 호빵?
호빵.
뭐야, 오징어 먹물인데?
오징어 먹물 호빵이다.
뭐야?
맛있겠다.
쫀득쫀득해 보이네.
이게 뭐야?
마이구미, 마이구미.
아,
아이고미.
아, 그 눈이다. 눈 나오는 건가 봐. 가운데 갈라지면서 눈 나와가지고 빨려 들어가는 거.
맞네, 맞네, 맞네. 클레이에서 나온 거.
와, 이 그것이.
나왔다.
우와. 씨발, 징그러.
우와.
와, 뭐야, 존나 징그러.
이건 좀.
멋있다.
저거 기믹이다 확실히. 준비합시다.
오케이. 심판 한번 올릴게.
충분해, 충분해.
아, 이거 눈 안 밟아 안 터졌나 본데?
괜찮아, 괜찮아. 기믹.
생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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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감.
기믹이야. 뭐야 이거?
이게 눈 기믹인가 본데 이거 잠깐만.
아, 맞아. 가운데 눈 열린다.
뭔데?
라우리엘인가?
피하는 건지 뭔지 체크해봐.
확인해봐.
라우리엘일 수도 있어.
가운데 빨간 장판.
빨간 장판.
빨간 장판.
손 나왔어.
손 같은 게 생겼어.
잡혀볼게.
잡혔어.
아, 예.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정면 잡기.
블랙홀 되면서 그 강화 패턴이 그냥.
아, 잡혔다.
어떻게 잡혀?
다 터지겠는데 이거.
이거 그냥 블랙홀 하면서
아,
그냥 피하는 거 같은데.
어떻게 되는?
손은 피해야 되는 것 같고
손은 그냥
딜이 들어가? 손 있는 데 가면 슬로우 걸려.
머리 잡기다.
맞아, 맞아, 맞아.
머잡이래.
좀 빨라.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내 걸린 거 생각.
렉 걸렸어.
졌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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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암수 던져.
야!
암수 내가.
용맹 올린다.
바운스 하면 바로 할게. 바운스 하면 바로 할게.
얘 눈 봐야 돼. 눈 밟아야 돼.
끝까지.
힘내, 힘내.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우리 팀.
좋다, 좋다. 볼까요? 아니면 스킵할까요?
아, 이거는
아, 이거 지금 장실 갔다 와요.
보면서 장실 갔다 오세요.
아 근데 어지럽다 패턴.
맞아.
근데 어렵다.
좀 얘.
아니 이게 장판이 너무 많다. 그리고 아니 홀리나이트 족 같은 게 자꾸 날려. 짜증나. <laughs> 아니 경기변이 없어가지고.
또 해도 억까당하네 또.
아.
또야 또.
만찬 새로 먹고
아니 제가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거든요. 유기체 나오면서 경직 한 번씩 걸잖아요.
맞아.
거기서 공증이 끊김 잡.
기야 역시.
이야.
오 잔열.
공대장.
넌 왜 안 떴죠?
다행이다. 뚜띠 강투 떴으면.